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은 제백십삼 회 전산세무 이 급 실기 기출문제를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백십삼 회 기출문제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치러진 시험이고요. 그래서 한국세무사회 자격시험 홈페이지에 가서 기출문제를 다운받아서 실행시키시면 데이터의 회계 연도가 이천이십사 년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교재도 여러분께서 연습하실 때 이천이십사 년으로 연습하실 수 있게 해놨어요. 왜냐하면 한국세무사회 자격시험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아서 푸실 때에도 풀이 과정이 똑같아야 되거든요. 어, 그러면 시험 볼 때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이거 세법과 관련된 내용들이 있는데 어떡하냐, 이런 질문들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여러분, 이 문제 자체가 그 데이터의 연도가 이십사 년이나 이십오 년 요건 상관이 없고요. 프로그램 이십오 년 버전으로 연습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십오 년 버전으로 제가 여러분께 강의를 해드리고 있고, 자, 우리 제가 제공해드리는 이 이엑스이 파일 있죠. 어, 전산세무 이거 교재와 관련된 백업 데이터 파일을 실행시키셔가지고요. 이건 뒤에 거는 날짜입니다. 혹시 중간에 백업 데이터 수정이 되면 날짜가 바뀔 수 있으니까 그거는 참고하시고, 어, 날짜가 뒤에 날짜일수록 가장 최신 버전인 거예요. 지금 제가 강의해드리고 있는 시점에서는 얘가 가장, 어, 사월 이일 버전이 가장 최신인데, 나중에 수업 들으실 때는 혹시라도 뭐 유월달 버전이 있다, 그럼 그걸로 다시 다운받아서 실행시키시면 되고요. 이거를 실행시키시면 저는 이제 프로그램을 미리 열어놨거든요. 어, 회사 등록 메뉴로 가서 보시면 제가 드린 데이터에 파도상회, 효원상회, 은마상사, 선진테크가 전부 다 이십사 년 버전으로 돼 있죠. 왜 그러냐면 한국세무사회에서 한국세무사회 자격시험 홈페이지에서 다운받는 자료랑 동일하게 유지를 해드리기 위한 겁니다. 근데 그러면 시험과 관련해서 걱정이 되시겠지만 프로그램 자체가 이십오 년 버전이죠. 그러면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이십오 년 버전으로 연습을 하는 거니까 데이터가 연도가 회계기간이 이십사 년이라고 하더라도 전혀 상관이 없다. 그거는 어, 질문들이 하도 많아서 제가 수업 시작하면서 수업할 때마다 기출문제 수업 앞부분마다 계속 설명을 드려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일 번 문제 바로 교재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교재 보시면 제가 교재 잠깐 띄워놓을게요. 얘, 얘를 잠깐 옆으로 보내야 되겠네요. 자, 화면을 요렇게 조금 나눠서 보겠습니다. 자, 우리 요렇게 이 교재로 보기가 조금 불편하시면 한국세무사회 자격시험 홈페이지에선 다운받은 자료로 보셔도 돼요. 상관없습니다. 문제 똑같습니다. 자, 주식회사 파도상회고요. 파도상회, 여기 이제 파도, 파도상회 열어놨고, 회사 코드 일일삼이 번이고요. 전자제품의 제조 및 도소매업을 주업으로 하는 중소기업입니다. 중소기업 줬고, 자, 단기 회계 기간은 이공이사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이다. 자, 기본 전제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자, 우리가 이제 문제풀이를 하는 거는 우리 뭐 재경관리사나 이런 거랑 다르게 한국세무사회 우리 전산세무 시험 자체는요, 대부분 중소기업이고 일반기업 회계 기준 적용 대상입니다. 네, 그래서 그 회계 기준이 조금 용어가 다를 수 있어요. 아이에프알에스 우리 한국채택 국제 기준을 공부를 하셨을 때는 에프브이오씨아이라든가 뭐 우리 단기손익, 저 뭐예요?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기타 포괄손익, 금융자산 요런 말이 너무 길죠. 에프브이오씨아이 요런 것들이 사실 어 일반기업 회계 기준에서는 계정 과목이 매도 가능 증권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우리 회, 재무회계에서 배운 내용들이 다 일반기업 회계 기준 어, 대상이다. 그래서 왜 그러냐면 시험 문제가 일반 전산세무 전산회계 시험 자체는 일반기업 회계 기준을 적용해서 시험 문제를 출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본격적으로 문제풀이 시작할게요. 이번 시간은 문제 일 번을 풀 겁니다. 자, 일반 전표 입력 메뉴를 이용하여 다음에 거래 자료를 입력하시오라고 되어 있고 십오 점인 거 보니까 개당 삼 점인 거 아시죠? 음, 다섯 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자, 밑에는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 자, 일 번으로 갑니다. 삼월 이십일일이고요. 정기주주총회에서 자, 뭘 했는가? 배당을 결, 결의했습니다. 배당 결의일이 삼월 이십일일이고요. 자, 다음은 정기주주총회 의사록이며 이미 배당금 지급일은, 아, 실제 배당금 지급일은 사월로 예정되었다. 단 이익배당과 관련된 회계 처리를 어, 뭐 해라? 이월 이익잉여금 계정을 사용하여 회계 처리할 것. 요즘은 참 좋아요. 예전엔 이런 거 주지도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계정 과목을 정확하게 코드를 주는 게, 음, 약간 이제 질문들이 많이 정답에 대해서 이의 신청도 많이 들어가고 이러다 보니까 오류를 방지하기 위해서 그냥 아예 계정 과목을 정해주는데 특별히 다른 말이 없으면, 어, 이런 단서를 괄호에 있는 단서를 안 줘도, 어, 우리 이, 이월, 그러니까 이익잉여금 처분에 대한 회계 처리를 할 때는 삼백칠십오 번 코드를 쓰셔야 돼요. 삼백칠십오 번 코드에 동그라미 치고 별표 쳐놓으시고요. 자, 정기주주총회 의사록 삼월 이십일일 날 결의를 한 거 맞네요. 그리고 쭉 봤더니 뭐 이사, 의장인사 이도진 어쩌고 저쩌고 돼 있고, 자, 지금 우리가 궁금한 건 배당이죠. 배당인데 주당 배당금이 보통주 천 원이고요. 자, 배당 총액, 이게 중요하죠. 배당 총액이 일억 원이다. 자, 근데 배당은 현금 배당이다. 그리고 이익 배당액의 십 퍼센트를, 자, 십 퍼센트 현금 배당 얼마요? 일억 원에 십 퍼센트인 천만 원을 이익준비금으로 적립한다. 자, 그래서 언제? 결의일에 적립한다. 결의일 언제요? 삼월 이십일일 날.
근데 현금 배당은 당장 못 주죠. 그러면 현금이 나가야 되니까 부채, 미지급 배당금을 잡아야 됩니다. 분개는 어, 되게 어려워 보이죠. 어려울 게 없습니다. 정보만 읽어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익배당, 문제에서 이익배당 결의했으니까 현금 배당이냐 주식 배당이냐 배당에 관한 금액만 찾아내시면 되는 문제였거든요. 자, 그럼 일반전표 입력 바로 들어가 볼게요. 자, 배당 결의일의 회계처리입니다. 날짜 공삼이일 하셔야죠. 삼월 이십일일로 해서 들어가시고요. 일단 어, 우리가 대변에 부채를 잡아야 돼요. 자, 배당금, 현금 배당, 미지급 배당금, 미지급 배당금 이 있죠. 계정이 있습니다. 우리 재무회계 이론에서 배우시는 내용이잖아요. 현금 배당 결의했을 때 미지급 배당금 잡는 거고 일억 원 처리해 주시고요. 역시 자, 엔터 치면 돼요. 아니면 뭐 사 눌러도 되고요. 이익 준비금. 그래서 현금 배당을 하게 되면 현금 배당의 십 퍼센트 이상을 어, 자본의 이제 자본금의 이분의 일에 달할 때까지 상법상 적립하게 돼 있는데 지금 이 문제는 아예 정확하게 십 퍼센트 적립하라고 그랬죠? 그럼 천만 원 처리해 주시면 돼요. 됐죠? 그러면 차변에 여러분 자본이 이제 줄어들어야죠. 자본 이익잉여금이 줄어들어야죠. 삼백칠십오 번 코드가 얼마? 일억 천이 배당 결의일인 삼월 이십일일 날 줄어드는 겁니다. 어, 분개 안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이월 이익잉여금을 자본의 감소 차변에 써가지고 어, 일억 천만 원을 줄이면서 대변에 미지급 배당금 일억 원 잡고요. 그 다음에 이익준비금 천만 원. 근데 만약에 이게 이렇게 하면 끝나는데 현금 배당이 아니고 주식 배당이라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 요거가 어, 이제 주식 배당일 때는 이익준비금 적립하라는 소리 안 할 거예요. 그래서 현금 배당일 때만 이익준비금 적립하는 거고요. 그럼 이제 이게 없어지는 거고 주식 배당이라면 그 다음에 미지급 배당금 대신 미교부 주식 배당금을 하시면 되는 거죠. 자, 그 내용이 재무회계 이론의 우리 자본 파트의 주식 배당에 대한 회계 처리, 바, 배당금 수령 말고 배당금 지급 결의에 대한 회계 처리에 나와 있을 거니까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이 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문제 이 번은 삼월 이십팔일. 저는 항상 날짜부터 체크해 놓고 보거든요. 그러면 공삼이팔 하시고 문제 읽을게요. 남일 상사에 대한 외상매입금 천오백오십만 원 중 칠백만 원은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해서 어, 지급했어요. 뭐를요? 외상매입금 갚을 돈을 갚아버렸네요. 그리고 잔액은 대표자 개인 명의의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해서 지급했어요. 그럼 대표자한테 빌린 돈인 거죠. 그쵸? 회사가, 회사가 갚을 돈인데 대표자가 일단 자기 돈으로 갚아준 거니까 대표자한테 갚을 돈이고, 어, 이거는 뭐 가수금 계정을 사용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럼 요걸 이제 왜 이게 가수금인가 한번 찾아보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우리가 이제 받을 돈이 가지급금이고요. 가수금은 사실은, 어, 그냥 대강 먼저 받았는데 나중에 돌려줄 돈, 부채 계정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사실은 잘 모르겠다 그러면 그 계정 과목을 뒤져서 찾, 찾아야 되는데 일 번과 마찬가지로 이 번도 아예 계정 과목을 정해줬죠. 네, 일단은 쉬운 것부터 해볼게요. 자, 외상매입금을 천오백오십만 원짜리를 갚았어요. 외상매입금은 자산부채자본 수익 비용 중에 뭐죠, 여러분? 외상매입금은 갚을 돈이니까 부채입니다. 부채가 감소했으니까 부채 증가는 여러분 자산은 부채 플러스 자본. 재무상태표 등식 아시죠? 자산은 부채 플러스 자본. 은이 뭐예요? 등호가 차변 대변을 가르는 선이에요. 그럼 부채는 대변 항목입니다. 따라서 증가하면 부채는 대변에 쓰는 거고 감소하면 차변에 쓰는 겁니다. 자, 부채는 갚아, 지금 외상매입금을 갚았으면 차변에 쓰셔야죠. 그 다음에 외상 하시고 화살표로 매입금 하시면 돼요. 근데 거래처 꼭 체크해야죠. 어디에 대한 외상매입금? 남일상사, 남일 하시면 돼요. 됐죠? 남일상사 적요는 타계정 대차 아닐 땐 적요 걸지 않습니다. 뭐 재고자산 없어진 거 아니니까 어, 적요 걸 일 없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외상매입금 자체가 천오백오십만 원이 없어진 거예요. 그쵸? 그러면 반대쪽에 들어갈 건 결국 뭐예요? 대변. 대변. 보통 예금이 줄어들었답니다. 그리고 남일상사, 자, 엔터 치면 복사되니까 배기 싫으니까 스페이스바 누르고 넘어갈게요. 칠백만 원으로 보통예금 계좌에서 칠백만 원 이체가 됐대요. 자, 그리고 나머지가 대표자 개인 명의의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해서 지급했다. 이 얘기는 우리 회사 보통예금이 아닌 거예요. 대표자가 갚아준 돈이니까 우리는 대표자한테 빌린 돈, 빌린 돈이죠. 따라서 이때 대변하시고 가수금 처리를 하시되, 자, 이거는 거래처 대표이사가 거래처 코드가 일삼, 공공일삼삼은 일삼삼이거든요. 그래서 대표자 요렇게, 아니면 대표자 요렇게. 왜냐하면 지금 대표자 개인명이라고 해놓고 대표자 이름이 없어요. 그럼 대표자 이렇게 하시고 넘어가시면 돼요. 혹시 여러분이 못 찾을까봐 거래처 코드까지 준 거예요. 공공일삼삼은 앞에 공 빼고 입력, 아니 공공일삼삼 하셔도 되고. 되셨죠? 자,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적요 상관없고요. 그럼 팔백오십만 원이 대표자한테 갚을 돈으로 거래처 코드 백삼십삼 번 걸려가지고, 어, 대변의 부채인 가수금으로 회계 처리가 된다라는 거죠. 자, 이 분개도 사실 가수, 계정 과목을 혼자 알아서 찾아라 그랬으면 어려웠을 분개인데 아예 문제에서 줬으니까 되게 간단하게 풀리는 문제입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요렇게 하시면 마무리가 돼요. 거래처 코드 안 걸면 안 됩니다. 남일상사 거래처 코드 꼭 걸어야 되고요. 선생님 거래처 코드 안 걸면 부분 점수 있나요? 전표는 부분 점수 없다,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표는 부분 점수가 없습니다. 거래처 둘 중에 코드가 하나라도 빠지면 삼 점 다 날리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거래처 코드를 거는 거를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 자, 이 번 마무리했고 삼 번 갑니다. 삼 번은 유월 이십일 공육이오 하시면 돼요. 날짜 정확하게 해서 문제지랑 맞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보시는 거예요. 유월 이십오일 자, 외부 강사를 초청하여 영업부 직원들의 씨에스 교육을 실시하고 자, 강사료 이백사십만 원에서 원천징수세액 칠만 구천이백 원을 차감한 금액을 보통예금에서 지급했대요. 우리가 원천징수 당했어요? 원천징수를 했어요? 원천징수를 했죠? 그럼 남의 돈을 받아놓은 거는 부채입니다. 예수금이라는 계정 과목으로 처리합니다. 자, 그래서 강사료 이백사십만 원은 뭐다? 영업부니까 판관비 코드에 해당하는 교육훈련비다. 맞잖아요. 교육훈련비. 그러면 차변의 비용 교육훈련비 단 거래처 그 계정 과목 코드는 몇 번? 팔백 번대. 영업부니까 하시고 엔터 치시고요. 금액 얼마입니까? 이백사십만 원 했고요. 그 다음에 대변으로 가셔가지고 일단 예수금부터 처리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예수금은 금액이 있잖아요. 그쵸? 대변에 예수금이 칠만 구천이백 원이라고 문제에서 주어져 있어요. 그럼 나머지 차인 지급은 얼마죠? 이백삼십이만 팔백 원. 요만큼이 뭘로 나갔다? 대변 엔터 하시고 보통예금에서 빠져나갔다. 여러분 시험 문제에서 특별히 다른 말이 없으면 보통예금 계정 문제에서 언급을 하면 하는 거고요. 특별히 다른 말이 없다 그러면 보통예금은 거래처 코드 안 걸어도 됩니다. 시험 문제는 채권 채무에 대해서만 원칙적으로 걸도록 하고 있어요. 받을 돈, 줄 돈. 되셨죠? 그래서 이삼이공 팔공공 원이 보통예금으로 잡히면 끝나요. 음, 내용 어려울 거 하나도 없는 분개였고요. 자, 사 번으로 갑니다. 팔, 팔월 십일 공팔일공 하시고 날짜 맞는지 꼭 확인하셔야 돼요. 자, 팔월 십일 단기매매 차익을 얻을 목적으로 정기에 취득할 단기매매 차익을 목적으로 취득을 했어요. 주식이에요. 그럼 원래 이름이 뭐였을까요? 단기매매 증권이었겠죠. F, 그러니까 아이에프알에스로 치자면 에프브이피엘인데 우리 시험 문제 자체가 일반기업 회계 기준이니까 단기매매 증권 이렇게 해야 되고요. 그래서 단기매매 증권을 처분했으니까 자, 취득가액 오십만 원짜리를 처분했어요. 그 다음에 백만 원에 처분했는데 그러니까 들어온 돈은 백만 원이어야 되는데 거래 수수료 등 비용 오만 원을 차감한 잔액이 보통예금 계좌로 입금됐으면 결국 얼마가 들어왔다는 얘기죠? 구십오만 원. 처리해 볼게요. 자, 일단 대변에 단기 매매 증권을 줄여주셔야죠. 이렇게 단기 매매 증권이 취득원가로 회계 처리가 돼 있을 거예요. 그렇죠? 자, 취득원가에 뭐 전년도 말에 평가이익 있다 없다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취득가액 오십만 원이고 전기에 취득했는데 문제에서 특별히 다른 말이 없다는 얘기는 단기매매증권 평가이익 평가손실이 없다는, 평가이익 평가손실이 있었어도 상관없어요. 만약에 어, 평가이익 평가손실이 있었다면 전년도 말 기말잔액이 얼마다라고 줬을 거예요. 근데 그런 말이 없으니까 그냥 취득원가를 가지고 어, 이걸 회계 처리하라는 거고 오십만 원. 취득원가를 떨어야죠. 없애야죠. 자, 그리고 나서 차변으로 가셔가지고 돈이 얼마 들어왔어요?
원래는 백만 원 들어와야 되는데 보통예금 계좌로 얼마가 들어왔다? 구십오만 원이 들어왔다. 그쵸? 구십오만 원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이거는 사실은 백만 원을 받은 게 아니고요. 구십오만 원 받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왜냐면 그 단기매매증권 처분에 대한 수수료 제 비용은 처분가액에서 차감하는 거예요. 그래서 처분 손익에 반영을 바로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결국은 어, 단기매매증권을 처분했어요. 자, 대변에, 아, 자, 대변에다가 단기매매증권 처분이익, 여기 요거 처분이익 하시면 되고, 처분이익이 얼마다? 사십오만 원이다. 요것만 찾아내시면 돼요. 요렇게. 이게 만약에 매도 가능 증권이었으면 종전에 있었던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의 평가이익이나 평가손실을 찾아서 그걸 없애야 돼요. 근데 단기매매증권은 전년도 말에 평가이익, 평가손실이 만약에 있었다라고 하더라도 그건 전년도에 손익에 반영하고 끝나는 항목이고 이번 연도에는 장부에 남아있는 평가이익, 평가손실이 없어요. 확인해 보실래요? 자, 확인해 볼까요? 이건 시험 때도 확인할 필요 없는데 연습 삼아 합계잔액 시산표에 십이월 삼십일일자 뭐 일 년치 전체 다 이, 어, 시작은 일월 일일부터예요. 그래서 십이월 말, 말일까지 하면 일 년 동안 나타난 모든 거래를 다 회계, 회계 처리됐던 모든 계정을 다 조회하실 수 있고요. 계정 중에서 단기매매증권 있죠? 단기매매증권. 얘가 지금 자 더블 클릭해 보시면 뭐 전기에 이월된 게 칠백이 있었고 그 중에 어, 우리가 이제 지금 유월, 어, 어, 팔월 십일에 처분한 거는 오십만 원짜리인 거죠. 그래서 오십만 원 처분을 했다. 그러면 여기에 단기매매증권 처분이익이나 처분 손실이 있는가? 없어요. 지금. 제가 방금 회계 처리한 거 빼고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 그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으로 매도 가능 증권 평가액이나 평가 손실은 반영이 돼 있지만 단기매매증권은 그런 게 전혀 없이 전년도에 이미 손익계산서에 해당 내용이 반영되고 끝났으니까 이 문제처럼 삼 번, 어, 저 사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 문제처럼 그냥 단기매매증권일 때는 어, 우리 수수료를 뺀 나머지 금액인 구십오만 원과 단기매매증권의 장부가액 오십만 원의 차이 금액 사십오만 원을 그냥 처분이익으로 처리하면 된다는 거죠. 매도 가능 증권으로 가면 좀 얘기가 달라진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일단 단기매매증권에 대한 처분에 대한 회계 처리였습니다. 조금 요거는 나중에 좀 이제 나중에 있을 예상되는 문제를 대비해 가지고요. 매도 가능 증권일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 교재에 유가증권 투자자산 파트 한번 읽어보시면 분개들이 조금 기본 샘플들이 있으니까 아, 무슨 얘기를 하는구나 라는 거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사 번 팔월 십일 마무리했고요. 구월 오일 갑니다. 공구공오 하시면 되고. 자, 구월 오일. 자, 제품 생산에 투입할 원재료로 사용하기 위해 원재료로 쓸 거예요. 그래서 보관 중인 미가공 식료품을 아, 산 게 아니고 원래 보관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럼 원재료로 사용하려고 샀으면 계정 과목 원재료였겠죠. 그런데 그거를 수재민 도와를 도와주기 위해서 무상으로 기부했다. 그럼 뭐예요? 차변에 기부금이 와야 되네요. 취득원가가 이백만 원이며 시가는 이백십이다.
그럼 그럼 그 원재료 장부가액은 얼마라는 거죠? 지금 기부한 거에 원재료 장부가액은 이백이라는 거죠. 장부에서 이백을 쉽게 말하자면 떨어야 됩니다. 없애는 거고요. 그래서 대변에다가 자, 대변에다가 원재료를 없애셔야 되죠. 자, 그런데 얘가 원재료가 팔린 게 아니고 기부한 거면 팔 번 타계정으로 대체를 걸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금액이 자, 원가를 떨어야 됩니다. 원가가 이백만 원짜리다. 왜? 장부에 있던 이백을 없애는 거니까. 자, 이렇게 가시고요. 그럼 반대쪽은 차변이 되겠죠? 얘가 기부금이라는 거죠. 그래서 자, 기부금 하시고, 아이고, 기부금 하시고, 어, 엔터 치면 복사되니까 그냥 스페이스바 하고 이백만 원 넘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차변의 기부금, 대변의 원재료 하시되 원재료 계정에 원재료에 거는 것, 원재료에 팔 번 타계정으로 대체 코드를 걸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문제풀이가 완료가 돼요. 어, 그래서 다섯 개를 다 풀어보시고요. 요렇게 반복 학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제를 번호별로 하나씩 따로 풀어드릴 거라서 문제 일 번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열심히 복습하시고 문제 이 번으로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 잠시 쉬겠습니다.